아, 정말.
예, 자, 이제 가볍게 석 바깥쪽에서 몸 석 돌면서 자꾸 가볍게 툭 쳐도 돼요. 자. 아니, 또 어드레스 해보세요. 자꾸 이 손이 이렇게 들어올라 그래요.
이렇게.
그러면 이렇게 놔야지. 약간 핸드 퍼스트. 예?
네.
됐어요. 자, 체중 무릎 좀 피시고. 그럼요. 예, 좋아요. 아웃사이드는 썩 부드럽게 툭 많이 보세요. 그럼요. 어우, 지금 너무 잘 나가 뿅 나와버리잖아요.
오.
네.
본인이 알아요.
네, 맞아요.
탕 튕기는 게 낫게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힘들 이유 하나도 없는 거예요.
그니까요.
예, 해보세요.
이게 좀, 그러면 좀 작게 해야 되는 거예요.
이제 요렇게 되면, 아, 그럼요. 이제 이렇게 되면 부드럽게 쳐도 간다.
네.
이걸 느껴요. 조금만 들어서 쳐보세요. 그렇게. 힘 안 좋으니까 더 많이 가잖아요. 자, 저 경사 조금 오른쪽 보세요. 여기서 이렇게 흐르니까 카메라 감독님 보시고, 카메라 감독님 보시고, 저, 저기 감독님, 앞에 감독님.
아, 어디가 볼까요?
<laughs> 감독님 보시면 안 돼요.
감독님 마중 나오네. 카메라로 마중 나오시네. <laughs> 센스 있게.
<laughs> 자, 여기 힘 좀 빼시고.
아, 아, 예.
예. 괜히 즐겁게 해주신다고. 예. 자. 그렇죠.
그렇죠. 이거다.
예.
음,
지금 터치감 좋죠.
제대로다.
네.
저 공, 예, 느낌이 있죠.
여기, 여기 맞는 느낌이 나요.
예.
항상 이런데 아니면 이런데.
아니, 뭐, 맞아요. 예. 예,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치면 그 공이 생크 나거든요.
어,
아우, 요, 자꾸 요렇게 치면 공 아까 회전을 요렇게.
네. 아, 네.
예, 쳐보세요. 이 다리 여기 오시고. 볼위치 중요해요. 항상 볼위치가 이 다리가 여기 오세요.
꼬리 위치.
이렇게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항상 그래 놓고. 예.
여기.
자, 이제 가볍게 석 들었다 부드럽게. 아, 좋다. 예. 좋아요.
이번에 pitch and run.
Good.
이거 좋다.
예.
이게 pitch and run이다.
오, 들어가겠다. 예, 좋아요. 이렇게.